냉장고에 케이블도 붙여놓는 시대. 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이로그 채널의 아크입니다. 오늘 해볼 언박싱은 리맥스사의 2in1 충전 케이블입니다. 이마트에서 4,900원에 샀는데요. 사실 한 4,000원 정도는 케이스 값인 것 같죠? 케이스가 쓸데없이 멋지네요. 한번 열어볼게요. 네, 안에 500원치 포장이 또 되어 있습니다. 케이블은 400원이란 얘기죠. 스틸이에요. 케이스가 딱딱해요. 고속 충전을 지원하고 데이터 전송과 충전 모두 지원하는 놀라운 가성비의 400원짜리 케이블. 케이블은 flex한 플랫 케이블로 되어 있고요. 앞쪽 마개를 열어보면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모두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특이한 게 이 앞쪽이 자석이에요. 이게 보관할 때 굉장히 깔끔할 것 같아서 충동 구매를 했습니다. 한쪽은 보조 배터리 연결하고 잘 되죠? 깜빡깜빡. 다른 쪽은 휴대폰에 연결하고 두 개가 동시에 충전이 잘 됩니다. 내구성은 사용을 좀 더 해봐야 알 것 같네요. 케이블에 뭐 다른 특별한 게 있겠어요? 끝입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